시간거리가 좋네.
걔도 이길 수도 있어. 얘, 얘들이 얘들 경기를 안 해.
야, 홍동아! 홍동아! 한 게임 몰라?
저 메인 게임 들어가, 이거 끝나면.
메인 게임.
안장하네. 저 연기 있잖아, 연기 안 먹어.
야, 옥진아. 너하고 나하고 먹으면은 잘 안 되고, 너 다른 사람 하고 나 다른 사람 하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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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그래요? 확실히 앉아.
너 그럼 누가, 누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서 골라봐.
아, 네가 먼저 골라.
경미, 경미, 경미.
어? 어?
네가 골라.
여기서
야, 둘이 해. 여기서 둘이 해. 내가 여자 아무나 내보칠게. 현숙이 내보친다. 오케이?
너하고 쳐. 너 연기하고 너하고 쳐.
넌 누구랑 칠 거야?
어?
현숙이랑 쳐.
나 저기서 아무것도 데리고 올게. 야, 게임 들어왔는데 들어올래? 게임 들어왔어.
아니야, 걔 안 돼.
아, 왜 안?
누구, 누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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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숙이하고, 현숙이하고 너.
어?
현숙이하고, 그래, 그래, 오케이.
너 쳐.
현숙이랑 쳐, 현숙이.
누구하고?
현숙이하고 와.
현숙이? 야, 현숙아.
뭐냐, 대박 터졌다. 대박 터졌어? 대박 터졌다.
야, 야, 야. 홍 사장, 홍 사장, 홍 사장. 어? 이걸 봐. 어, 여기. 이걸 분양하지. 아, 그러네. 아, 이거 만 오천 원인데.
자니가 이따 게임 이기라 기쁨 있어야.
맞아, 홍 사장 이기라고.
자, 이따 이기라 기쁨 있어.
아, 맞아, 맞아. 다 알아.
근데 돈이 어딨어?
돈 안 가졌어, 저는.
아니, 우리 저쪽에서
겸손에 걸려, 걸려버리네.
어.
경미야, 신비야, 신비야, 널 높여, 널,
아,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내가 내지도 않는데 다 가지셔.
아니,
다 가지셔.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내가 하나 심판 드리면 돼, 됐어요.
심판비 내가 드릴게.
아니야, 됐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그러면 안 돼요.
됐어.
걸 두고 갔어? 아니, 아니, 내 거로 갖고 왔어, 사실은. 고무 사장일 거야? 어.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차량 번호 이칠일팔, 이칠일팔 차주님께서는 이동주차 부탁드립니다.
오늘 손님 대표 저렇게
이칠일팔,
뭐, 아까
이칠일팔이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누구 거야? 이칠일팔이 누구 차지?
그래도 고모님이 저, 저, 접대를 하시네. <laughs>
이렇게 해줘야지. 이칠일팔이 누구 차지? 갔어?
갔어?
빵빵 밀어!
응. 심장, 심장, 심혈관 쪽도 저기 하실, 강의하시려고
됐다고 갔어? 갔어?
아, 오늘이 아니고, 그래서 내가 이제 아까 전화해가지고, 인원을 파악해서 전화를 좀 드린다 그랬어.
그 사람들은 영업하는 사람이야.
그렇겠지요.
응.
그 뭐 돈벌이 하러 다니는 사람들이야.
영업하는 사람들이야. 그렇지. 수술돼서 건수당, 건수당 얼마를 먹고 이제 그런 사람들.
그런
그래서 내, 내 임의대로 다 뭐, 내 임의대로 다, 다, 저, 응?
거기서 수술, 그런 사람들 많아.
뭐, 뭐해서 교육해 주는 수가 없는 일이고, 개개인 다 사정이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총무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몇 사람이나 되는지, 예? 전화를 드린다 그랬어.
야, 이 책임이 밀어가지고 책임이 빠지지 마야지. 저기 뭘 빠져, 씨.
현찰 지급해준다는 말은 없어요?
어?
현찰 지급해준다는 말 없어?
형 뭘 빠져, 저 망개 팍 한번 들여버리면 일단이 끝나는 걸. 그렇지. 그렇지. 빠져야지.
그러니까 한의원에 그런 게 많아.
십오 분에 그럼 이렇게 한 내리면서
영업을 해가지고. 그래서 다 한의원.
한의원에서?
아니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야! 박사가 어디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거를 전부 다 보험이
야, 너 고향이 저
어떻게 이렇게 잘해?
남자가 보험이 깨달게 딱 그렇게 좀 해주는 거야.
남원이냐?
어?
춘향골이야, 춘향골.
보험으로 다 처리해서 돈 안 들어가게 해주고 자기네들은 그렇게 해서 하고 수수료 먹고 말이야.
어, 만기야, 너 고향이 저 남원 덕가지 아니야?
그런 사람도 많아. 전부 다 저기 뭐 가면은 그 저기 충전소 가면 치과 또 많잖아. 자기네 오라고 하는
와, 야, 와, 거봐.
범인손이네?
거미손이야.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팔이 늘어나는 것 같아.
거미손. 아니, 아저씨, 완전 총이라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허, 범인손이야, 범인손.
큰일 났네. 그래도, 아이고, 아유, 완전.
잘하고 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왜 처음에 저 맞서 처음에 많이 갔어. 자 그런 식으로 해. 처음 식으로 딱 자, 화이팅.
여기에 재하하고 순이하고 들어가는 거가
아, 옷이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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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재하하고 순이하고.
지금 재한이가 이기네.
재하이가?
이길 확률이 있지.
어디지?
만기하고 두 놈이 들어가지?
어. 야, 태연아. 너하고, 아, 형님 오랜만이야. 너하고 순이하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만기하고, 만기하고, 이렇게, 너 이길 수 있어?
아이고!
왜 그래? 빠따가 있는데.
순이하고 너하고, 이쪽 팀.
이거 사등짜리.
아니, 이것도 워낙 굉장히 해서 모른다니까.
아이, 형님이 첫 번째 개헌을 안 했어?
형님, 졌어요.
어, 한다고 했잖아. 이쪽으로, 이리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형님 졌어요, 졌어.
어,
아, 왜 이렇게 밀려? 잘, 잘 좀 해봐.
괜찮아, 괜찮아. 아유, 한번 한번 밀려.
똑딱, 똑딱, 우리 똑딱, 똑딱 그런다.
멘탈이 약해갖고. 빠지지 마, 빠지지 마, 태연아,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와, 좋아.
그렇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야, 이거 몇 개 주는 거냐, 이거.
아, 몇 개를 주는 거야?
정신 바짝 차리고. 그렇지.
아, 빠졌다. 몇 개 올려봐.
아이,
에이.
안 돌려.
영섭 씨도 돌기사 하더라.
왔어.
어허, 저, 저쪽 몸 풀렸나? 몸 풀렸어, 저쪽. 잘해봐.
빨리 들어가 버려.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오면 신네.
그렇지.
아, 잘해. 한 방 잘 매겼다.
일단 손을 만져야 돼.
정미가 너무 이제 뒤로 물르면 안 된다.
잘 치고.
아우. 아니, 이렇게 힘이 좋아하네.
힘이 약하다 그러지. 먹던 인간이 쏘는 거야.
한 번 치더니 정신이 바짝 났나봐, 막 밀어.
아, 그래서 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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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웬일이냐, 이거.
갑자기, 갑자기 좀 좋아.
오늘 다 따라갔네? 넘어왔어. 다 갔어요.
너무네.
저거는 뭐, 저거는 뭐. 응? 넘어왔어.
야, 야, 희소의 스타 된다. 야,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게, 이게.
이게 뭔 일이야?
세 개 딸 동안에 열 개 땄네, 그냥.
그러니까. 세 개 땄지, 열 개 땄어.
아, 그렇지.
열한 개 땄어. 열한 개 땄어. 두 점에서.
빨리
에이,
아,
이렇게 실수할 밖에
환장해, 환장해.
난리 났다.
없어. 왜냐면 애 맞추는 건 아니니까 세게 치니까 실수가 나오는 거야.
공사장에 돈이 들어가야 또 그 밀리네. 공사장은 만 오천 원 올랐네.
경기 끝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봐라. 너무 저 들어와.
어? <laughs> 나의 나이 이런 나이가 없다.
점수는 누구냐?
어?
천공이 또.
짧어, 짧어. 더 길게 이제 밀어.
모션에 이번 당한 거야, 모션에.
뭐 빈자리도 보고 뭐 할 거 다 해. 빈자리.
여보, 들어갈 때 고기 사가지고 가야 돼. 이게 돼.
그렇지. 아!
야!
징하다, 징해.
징해다, 징해.
어메, 지하고!
에이, 징해.
어메, 지하고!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징해.
잘한다, 잘한다. 진짜, 진짜 잘한다.
야, 이거 이제는 뭐,
어, 이 팀에서는 된다니까.
야, 이제는 뭐, 징해, 징해.
너 첫 번째 게임, 첫 번째 게임 잘 나가고 있네.
연기들은 팀도 안 되고.
연결 안 돼.
연기, 연기 좋지,
어디로 가도 안 돼.
아니, 첫 번째 게임 이 정도면 잘 나간 거 아니야?
예비역에서.
아, 내가 저기, 저기만 이걸 언제 안 내보냈으면 이걸 세 개를 내보낸 거야.
잘했어. 작전이 좋다.
그래.
이렇게 밀어붙여.
잘 나갔어.
승기 잡아서 다시.
오늘 이십이 대 이십이요? 완전히, 완전히 투폭하네. Oh my god, oh my god. 마귀야 때려봐. 와우.
좋아, 좋아.
또 역전이야. <laughs> 야, 안 돼.
<laughs>
아, 이거 다음에 또 웃게 생겼는데. <laughs>
또 역전이야. Oh my god.
아이고, 아이고, 사람 죽이네.
야, 이래도 몰라, 이제는. 야, 막.
그게 들어갔어요. 그 침상이.
마귀 한 번만 잘 밀어.
너 고향이 어디야?
좋았어, 잘 밀어.
홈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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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지. 한 번. 아이고.
아이고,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그러면 망이한테 맡겨야지.
막상 막하네 진짜 이거 뭐. 진짜 재밌나 이거.
경미가 물으면 안 돼. 경미 씨.
왔어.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진짜 수비 엄청 높네 저쪽도.
야,
야 이거는 진짜.
작은 고추가 맵다.
건들지 마. 좀만 양보해. 좀만 양보해. 태연아, 좀만 양보해.
아 뭐 돈이라도 상관없다.
야, 야, 야. 진짜.
그래야. 그러니까 앞으로 딱 들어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신, 신경전 뜨지.
아, 이게만.
신경전을 뜨.
야, 씨, 완전 거기서 그냥.
우리 힘이 세.
오늘 힘이 세네.
이번에 또 들어와서 갖다 또 당했어.
꼼짝없어.
당했어.
좋아, 좋아.
완전, 완전 안 맞나 보네.
여기서 이제 신경 곤두세워야 돼. 여기 관리해야 돼, 관리. 관리해야 돼. 그렇지? 한다. 그렇지. 아! 크다, 커! 컸다.
경미가 앞편을 잘 잡어.
어, 잘 잡아.
거미 소리 나.
키가, 키가 커가지고, 에?
아니 안 넘어갈 것 같아도 그걸 넘기는 거.
아! 뒤로 빠지지 말고.
완전 거의 다 다.
뒤로 빠지면 앞에 탁 붙어. 하나 더.
경미가 앞편을.
야, 술 먹고 뒤로 저 네 개를 먹어.
아, 한 전에 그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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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렇죠?
이십팔, 이십팔.
에이, 잘못 밀었다. 백이라 한번 돌려야 되는데.
이거보다 너무 얘네들이 따라가나.
하나가 승패다. 그렇지. 간다? 그렇지. 아, 야! 백만 불짜리다.
서브, 서브, 반대, 반대, 반대.
망심하고, 망심.
이야, 미치겠네.
거미손이네, 거미손.
지금 연속 서브 아니야? 연속 아니야?
아니, 아니. 넘어갔다 온 거야.
어?
어여여.
하나, 하나. 빼기를 몰고 하나.
야, 그걸, 야, 그걸 잡냐?
이야, 힘들고.
야, 그걸 잡아내.
이야.
야, 미치겠네.
거미손이야, 거미손.
야,
진짜 고수인 줄 알았는데 잡아내, 그걸.
야, 졸라 제.
야, 미치겠네.
아니,
야.
운수 대통. 야,
야, 되는 집안이네.
야, 그걸 잡아내네. 그거 아니 주먹을 하는데 잡아내네.
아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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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되는 집안이요.
아니, 그거 저건 용팔에도 못 봤는데, 저런 건.
되는 집안이요.
미치겠네. 또 그걸 봤냐? 그게 들어가냐? 그걸 봤냐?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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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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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걸 받아 올리는
그걸 받아올렸어.
어, 바꾸면 못 받아, 그런 거.
어.
어, 그렇죠. 아니 근데
해준이가 어디가 있어?
어 좋아.
나 그치 가야 돼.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회장님은 야, 인성사정 안 봐줘. 아이고.
애기를 만큼 밀고.
한 번 바꿔 들어가라. 걸려, 걸렸어, 걸렸어.
아이고.
오! 야, 희동아! 자, 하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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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 여기서 얘기들.
대웅이 한 번 바꿔 들어가야 되는데.
아, 참 아이씨 심판비 줘.
아.
아 저기 심판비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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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청 넘어가려고.
절로 가, 절로 가. 가려.
아이고, 아무것도 못 받았어, 지금.
심판비 줘.
가만히 있어봐.
아, 감, 절로 가. 건너가려.
받지도 못했어, 지금. 배당도 못 받았구만.
저거나 봐, 저거나 봐. 저거 중요한 거야. 잡았어, 잡았어!
좋아 좋아.
잡았어! 잡았어!
만개 다 잡아. 만개 다 잡아.
이!
야! 죽이네, 그.
너 들어갔어?
야, 박주봉이도 못 잡네, 뭐.
운도 좋아.